미국 주식 이천이십오 년도 최대 신주 상장, AI 클라우드 컴퓨팅 회사 심층 분석. 연산력 무기상인으로 불리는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 제공 업체인 CoreWeave 씨알더블유브이는 이번 금요일 삼월 이십팔 일에 나스닥에 정식 상장됩니다. 몇 년 전부터 시작된 암호화폐 채굴장에서 시작해 지금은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오픈에이아이 등 AI 산업 체인의 핵심 플레이어들과 깊게 결합된 씨알더블유브이는 단 삼 년 만에 급속한 전환을 이루어냈습니다. 그것의 수익은 삼 년 만에 백이십 배 증가해 십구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맞습니다. 백이십 배입니다. 엔비디아와의 독특한 관계를 바탕으로 씨알더블유브이는 엔비디아의 AI 프로세서 판매를 통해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그것의 상장은 이천이십오 년에 가장 주목받을 기술 신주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번지르르한 외모를 가진 이 신의 회사는 어떤 위험 요소가 있을까요? 그것의 고객 수는 현재 성장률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재무 데이터는 삼백오십억 달러의 평가를 뒷받침할 수 있을까요? 어떤 가격에 매수해야 안전할까요? 오늘의 영상에서는 비즈니스 모델, 핵심 고객 결합, 자본 구조, 수익성 및 평가 논리 등 몇 가지 중요한 측면에서 이 AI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이면의 회사인 씨알더블유브이의 진정한 실력과 잠재적인 위험을 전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씨알더블유브이는 이천십칠 년에 설립되었으며 당시에는 Atlantic Crypto라는 이름으로 이더리움 채굴에 하드웨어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 사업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때는 암호화폐 열풍이 불고 시장이 호황을 이루며 회사는 이 새로운 산업 분야에서 빠르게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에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하며 전체 암호화폐 시장이 크게 축소되었고 많은 채굴기들이 유휴 상태가 되었으며 채굴 수요가 급감했습니다. 씨알더블유브이의 당시 사업도 직접적인 영향을 받아 빠르게 대책을 찾아야 했습니다. 경영진은 채굴에만 의존하면 사업 성장을 유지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고 그냥 망설일 것 없이 전환하여 생존하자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보유한 지피유 자원을 버리지 말고 빠르게 부상하고 있는 또 다른 분야인 에이아이가 필요로 하는 연산력 지원에 투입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회사는 이름을 씨알더블유브이로 바꾸고 사업도 완전히 전환하여 AI 컴퓨팅 서비스를 주력으로 삼았습니다. 전환 이후 씨알더블유브이의 포지셔닝은 명확했습니다. 기존 하드웨어를 이용해 강력한 연산력이 필요한 기업들에게 고성능 클라우드 컴퓨팅 지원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시각 효과 렌더링, 생명과학 연구, 기계학습 모델 훈련 등 어떤 분야이든 씨알더블유브이는 빠르고 안정적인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점차적으로 탐색해 나가며 씨알더블유브이는 자신만의 시장 위치를 찾았습니다. 진정한 전환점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챗지피티가 세상을 휩쓸며 전 세계적으로 AI 연산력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을 때입니다. 그리고 씨알더블유브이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때 그것은 더 이상 작은 작업장이 아니라 풍부한 하드웨어 재고를 보유하고 전문 수준의 연산력을 제공할 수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였습니다. 전문 용어로 표현하면 씨알더블유브이는 진정으로 AI 연산력을 제공하는 회사이며 AI 개념을 이용하려는 회사가 아닙니다. 씨알더블유브이의 부상 과정에서 협력 파트너라는 단어는 그냥 표면적인 문장이 아니라 진짜로 자본으로 쌓인 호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씨알더블유브이의 수익의 칠십칠 퍼센트는 상위 이 대 고객으로부터 나왔으며 그중 마이크로소프트가 거의 이십삼을 차지했습니다. 이를 고객이라고 보기보다는 장기 계약으로 지지되는 전략적 파트너라고 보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또 다른 핵심 역할을 하는 엔브이디아는 겉보기에는 그것의 지피유 공급 업체이지만 실제로는 이미 그것의 두 번째 고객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 전 세계의 클라우드 업체들이 엔브이디아의 AI 칩을 쟁취하던 중 엔브이디아는 예상치 못한 행동을 했습니다. 누가 쟁취하던지 주는 것이 아니라 직접 십삼억 달러를 들여 씨알더블유브이로부터 자신이 만든 칩을 사 년 동안 임대했습니다. 이 거래는 Project Osprey 수리 계획이라는 극적인 이름으로 불리며 동시에 엔브이디아는 씨알더블유브이에 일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수십만 개의 고성능 지피유를 우선적으로 공급하는 이 거래는 단순한 거래가 아니라 두 회사가 산업 체인에서 결합된 논리입니다. 엔브이디아에게는 이것은 공급 채널을 분산시키고 거대 기업이 아닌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 업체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반면 씨알더블유브이에게는 이것은 AI 시대의 희소한 입장권을 잡은 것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대량 주문과 엔브이디아의 칩 지원으로 씨알더블유브이의 고객 명단은 급격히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메타, 아이비엠, 헤지펀드인 제인 스트리트 등이 상속적으로 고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이피오 직전의 씨알더블유브이는 오픈에이아이와 오 년 동안 총 백십구억 달러에 달하는 장기 협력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으며 오픈에이아이에게 AI 인프라 지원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번 로드쇼 동안 오픈에이아이 씨이오인 샘 앨트만 샘 얼트맨이 직접 입장해 후원하며 씨알더블유브이에 대한 시장 신뢰도를 한층 높였습니다. 재무성과 측면에서 보면 씨알더블유브이는 지난 삼 년 동안 거의 지수함수적 속도로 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회사의 수익은 겨우 천오백팔십삼만 달러였지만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억 이천구백만 달러로 급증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미 십구억 천오백만 달러에 도달했습니다. 삼 년 동안 백이십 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이는 AI 바람에 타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이 자신이 보유한 희소한 고성능 지피유 자원을 실제 고객과 주문으로 전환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씨알더블유브이의 운영이익은 처음으로 양수가 되어 삼억 이천사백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핵심 사업의 Adjusted 이비아이티디에이는 무려 십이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 데이터는 회사가 이미 상당한 수준의 단위 연산력 현금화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수익 구조가 점차 형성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본시장이 그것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것은 단순히 이야기 기대에만 의존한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성과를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그러나 눈에 띄는 성장의 반대편에는 매우 높은 자본 지출과 재무구조 압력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회사의 순적자는 팔억 육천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그 중 칠억 오천육백만 달러는 공정가치 조정으로 인한 비영업적 손실이며 이 부분은 실제 현금 유출을 구성하지는 않지만 자산 구조의 변동성이 높다는 것을 반영합니다. 동시에 자유현금 흐름은 여전히 마이너스이며 전년 대비 오십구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결국 씨알더블유브이의 확장 속도는 여전히 자본시장의 지속적인 지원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모델은 전형적인 고투자로 규모 성장을 달성하는 모델로 한편으로는 지속적으로 지피유를 구매하고 데이터 센터를 확장하며 다른 한편으로는 주식과 채무를 통해 자금을 조달해 고속 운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금 조달 창구가 열려있는 한 회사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지만 시장 상황이 바뀌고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면 이와 같은 중자산, 고레버리지 구조는 즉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성장 속도가 느려지는 것이 아니라 운영이 정비될 수도 있습니다. 고객 집중도 문제도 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마이크로소프트가 수익의 육십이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엔브이아이디아이에이는 고객뿐만 아니라 주주이자 상위 공급업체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구조는 매우 미묘합니다. 겉보기에는 번지르르하지만 중요한 파트너 중 하나의 리듬이 바뀌면, 예를 들어 마이크로소프트의 수요가 감소하거나 엔브이아이디아이에이가 다른 클라우드 업체를 우선 지원하면 씨알더블유브이의 이익 공간이 압축될 수 있습니다. 이는 좁은 틈 사이에서의 성장이며 외부 리듬에 매우 민감한 모델입니다. 회사는 물론 이러한 문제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판매 비용 비율을 낮추고 마케팅 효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Weights and Biases 등을 인수하는 방식으로 제품 체인 상류로 진입해 고객 유착력을 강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단순히 서버 임대업체로 머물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즉, 하드웨어 판매를 플랫폼 구축으로 전환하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에이아이 인프라 시장의 대폭 성장이라는 배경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Grand View Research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에이아이 서비스 에이아이에스 시장 규모는 백육십일억 달러에 달했으며 이천삼십 년에는 천이십억 달러를 넘을 것으로 예상되며 연평균 복합 성장률은 삼십육 점 일 퍼센트입니다. 씨알더블유브이는 이 급속한 성장 곡선의 시작점에 서 있으며 엔브이아이디아이에이 칩, 지피유 클러스터 및 북미 전역에 걸친 연산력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에이아이 대형 모델 산업에서 가장 희소한 기반 자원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중자산 고레버리지 고객 결합형 에이아이 인프라 플레이어로서 투자가 매우 크며 이 시장이 계속 상승할 것이라고 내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씨알더블유브이는 자금 조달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여러 차례에 걸쳐 자금을 조달했으며 사월에는 Magnetar Capital이 주도로 이억 이천백만 달러를 투자했으며 엔브이아이디아이에이 등도 참여했습니다. 오월에는 Magnetar가 추가로 이억 달러를 투자했으며 회사 평가는 이십억 달러를 넘었습니다. 팔월에는 엔브이아이디아이에이 에이치백 칩을 담보로 이십삼억 달러의 채무 자금을 조달했으며 강력한 연산력 자산의 금융화 운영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는 시스코가 투자했으며 회사 평가는 이백삼십억 달러로 조정되었으며 이는 산업적 배경을 제공했습니다. 현재까지 누적 자금 조달액은 사십억 달러 이상이며 현재 삼백오십억 달러의 평가로 새로운 자금 조달을 추진하고 있으며 삼십, 사십억 달러를 추가로 조달할 계획입니다. 이번 아이피오의 장부관리인은 최고급으로 여러 유명한 투자 은행이 참여했으며 이는 자본시장이 그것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 높은 기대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삼백오십억 달러의 평가 기준으로 이천이십사 년 십구억 천오백만 달러의 수익에 대응하면 정정 매출 대비 주가 비율 피에스는 거의 열여덟 배에 달하며 인프라 서비스 업체 중에서 높은 수준입니다. 이는 시장이 그것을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플랫폼 역할로 강하게 기대하고 있음을 반영합니다. 그러나 씨알더블유브이는 기존의 평가 범주에 완전히 맞지 않습니다. 그것은 플랫폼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중자산 확장기에 있으며 고객이 집중되어 있고 이익이 불안정합니다. 따라서 삼백오십억 달러의 평가는 근거가 있지만 다소 높습니다. 내년 수익이 두 배로 증가해 사십억 달러에 도달하면 피에스는 팔 점 칠오 배로 떨어질 수 있으며 이는 비교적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만약 성장이 둔화되면 평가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보면 씨알더블유브이의 미래 성과는 플랫폼화 능력, 고객 유착력, 칩 자원 확보 및 재무구조 양수화 등의 변수에 달려 있습니다. 또한 신흥 성장형 회사로서 정보 공개면에서 일부 면제 사항이 적용되며 재무 투명도 등이 부족할 수 있어 투자 위험, 평가에 제한이 있습니다. 동시에 엔브이아이디아이에이와의 깊은 결합과 에이아이, 인프라, 라벨로 인해 아이피오가 과도한 거래와 단기적인 투기 현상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주가 초기 변동이 크며 평가의 지속 가능성은 기본적인 성과가 시현되는 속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번 아이피오에서는 발행 가격 구간 상한으로 자금을 조달할 예정이며 최대 이십칠억 달러를 모을 수 있으며 발행 가격은 사십칠, 오십오 달러이며 사천구백만 주를 발행할 예정입니다. 저는 회사가 발행 가격을 조정할 것이라고 예감하며 시가 전에 기관들이 주가를 칠십, 팔십 달러로 끌어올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가격은 너무 높기 때문에 저는 육십 달러대 수준으로 하락할 때 매수할 것을 고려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와 같은 회사에 대해 어떤 견해를 가지고 있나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은 씨알더블유브이의 전망을 기대하시나요? 꼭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댓글창에서 의견을 나눠보세요.